화학 성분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여러가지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 글에서는 여러가지 증상 완화에 도움되는 카모마일에 관해 자세하게 알아보자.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는 허브 중 하나인 카모마일의 효능은 무엇일까? 카모마일에는 여러가지 증상에 도움되는 약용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카모마일은 웰빙에 도움되는 건강 재료로 효과도 비교적 빨리 나타날 것이다. 사실 카모마일은 고대부터 여러가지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었다. 차로 만들어 마셔도 되고 잎을 먹어도 된다. 카모마일로 입을 헹구거나 피부에 발라도 된다. 카모마일의 효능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 카모마일의 6가지 약용 성분. 1. 소화 불량. 소화 관련 증상이 생겼을 때 카모마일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 소화불량도 그 증상 중 하나이다. 카모마일은 위 통증을 진정시키는데 도움된다. 또 위염, 메스꺼움, 구토로 인한 통증도 바로 완화된다. 장 근육을 이완시키고 위장 조직의 염증을 감소시켜준다. 소화 점액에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다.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사라지고 염산이 증가되면서 소화 불량이 사라질 것이다. 2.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카모마일은 정상보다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적이다. 카모마일이 혈중 내 지방을 제거해주기 때문이다. 따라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매일 카모마일 차를 한 잔 이상 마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지방 함량이 낮은 음식으로 식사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지방산을 조절할 수 있다. 지방이 너무 과한 상태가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건강과 웰빙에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뿐이다. 3. 불면증과 불안 퇴치. 긴장을 쉽게 하고 불안한 사람이라면 매일 카모마일 차를 마셔보자. 증상 완화에 도움될 것이다.
카모마일 차를 마시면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관련 증상이 차츰 완화될 것이다. 그리고 불면증이 있을 때나 긴장을 완화시키고 싶을 때 이 차를 마셔도 효과를 볼 수 있다. 훨씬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고 하루 종일 편안하게 지낼 수 있을 것이다. 4. 월경전 증후군 퇴치. 매달 생리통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카모마일을 생리통 완화제로 활용해보자. 카모마일에는 자궁에 작용하는 항염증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에스트로겐 성분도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여성 호르몬을 조절하는데 도움될 뿐만 아니라 생리 주기를 조절하는 데도 도움된다. 카모마일을 더 많이 먹을수록 생리통 진정 효과도 더 커진다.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 통증도 꽤 많이 줄어들 것이다. 5. 부드러운 피부. 말린 허브인 카모마일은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만드는 데도 효과적이다. 사용하는 바디크림에 카모마일을 섞어 사용하면 피부 결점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된다. 그리고 당연히 피부도 매끄러워진다. 뿐만 아니라 피부에 쌓인 각질을 제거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6. 안과 질환 치료. 카모마일은 가려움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 알러지나 결막염 같은 질병에 동반되는 염증과 눈이 빨개지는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도 있다. 카모마일의 refreshing 효과는 눈 건강 상태를 향상시켜준다. 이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카모마일을 눈꺼풀에 올려두면 된다.